예, 아, 저와 여러분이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많은 의문과 아, 질문들이 찾아오는 것을 아, 경험하고 느끼게 됩니다. 사실은 창세기는 질문이 많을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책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우리 아, 질문에 아, 뭐 질문도 집중을 해야죠. 아, 질문에 집중하기보다 우리가 깨닫고 이해한 부분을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질문에 대한 대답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아담이 하와와 동침해서 가인을 낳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남자아이를 얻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딸만 낳다가 아들을 얻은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한편으로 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출산의 과정이 쉽지 않았구나, 아, 그걸 느끼게 되죠. 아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 참 말씀하신 그대로 아, 죄를 짓고 난 뒤에 아, 임신과 출산의 고통을 크게 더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이 첫째 출산에 아, 가인의 출산을 통해서 아, 참 그 과정을 깊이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을까. 아마 지금같이 병원이 잘 되어 있어도 힘들고 어려운데 아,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아, 출산을 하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었을까, 그런 느낌을 갖게 되지요. 그리고 난 뒤에 또 아우 아벨을 낳게 되었는데, 가인은 아, 농사를 짓는 농부가 되었고, 아벨은 밭을 가는 아, 참 아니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세월이 지난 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세월이 얼마나 지났을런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뭐 아담의 나이를 보니까 구백 살까지 이렇게 살았던 인생을 보게 되는데, 아, 긴 세월이 흘렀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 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가인은 땅에서 거둔 자기의 이 노력의 결실이죠. 그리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아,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아, 가인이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많은 질문을 합니다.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왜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는가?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봐라. 지금 아벨은 아, 첫 배, 맏배, 첫 새끼를 처음 것을 주님 앞에 드리지 않았냐. 아마 가인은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아, 좀 저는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아벨이 아, 드린 아, 제사는 아, 피를 흘린 피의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표하는 아, 그런 제사였고, 아, 아벨은 반면에 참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을 예표하는 그런 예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거다, 뭐 이렇게 아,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은혜롭긴 하지만 저는 마음에 잘 수긍이 가지 않는 아, 그런 해석입니다. 그런데 뭐 제가 이렇게 느끼기에는요, 그냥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돼 있지 않고요. 아벨과 아 거꾸로네요. 아, 아 제대로 했네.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물 자체보다 사실은 제물을 바치는 그 사람, 예배의 형식보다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더 소중히 보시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아벨을 받으시면서 아벨의 예배도 받으셨지만 가인은 아, 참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서 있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금방 그 뒤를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이 어떻게 돼요? 몹시 화가 나서 얼굴빛이 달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사장님에게 동료와 함께 결제 서류를 올렸어요. 근데 동료의 것은 사장님이 결제를 해주셨는데 내 거는 결제를 안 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막 화가 막 몹시 화가 나서 막 얼굴빛이 변하시는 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아, 그런 분들도 때때로 있어요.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은 왜, 아, 참 결제를 안 해주면 얼굴빛이 변하고 몹시 화가 날까요? 아니, 사장님이 도대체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 사장님이 지금 현실을 모르는 거야. 사장님이 지금 <laughs> 내가 이렇게 확 탁월하게 써낸 이 보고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야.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열받는 거죠. 사장님이 뭔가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나를 지금 찍어내고 밀어내는 거야. 이런 있잖아요. 온갖 자기의 아, 소설을 쓰면서 아, 참 내가 사장님보다 더 똑똑하고 사장님보다 더 지혜롭고 사장님보다 더 이미 높아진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이 보고서에 결제를 해주지 않는 사장님을 향해서 아, 참 몹시 화가 나고 아, 그리고 핏대를 올릴 수 있는 거죠. 물론 세상에서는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그렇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 이 올바른 예배자였다면 어떤 태도였겠습니까? 하나님, 아, 제가 어디에서 부족합니까? 제가 어떻게 예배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나가는 게 정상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지만 이 가인의 마음은요, 이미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 있는 아, 그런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아, 그 나무의 실과를 먹고 어, 옳고 그름을 알게 되었는데, 이 옳고 그름이 어떤 옳고 그름이에요? 자기 나름대로 옳고 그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옳고 그름에 하나님이 안 맞으, 안 맞으니까 하나님을 향해서조차도 핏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인간, 아노미아 무법자의 인간의 대표가 이 가인이 된 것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저는 이 칠 절 말씀이 저에게 이번에 특별히 은혜가 되었습니다. 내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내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도무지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은요, 아, 제가 말씀드리죠. 개역 성경, 새번역 성경, 공동번역 성경이 번역이 다 달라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왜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반복해서 말씀드리냐면요, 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경을 읽을 줄 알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읽었는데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번역을 찾아서 읽어보세요. 아, 그리고 뭐 할 수 있으면 영어 성경을 찾아서 대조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거의 대부분 뜻이 선명해져요. 그런데 설교 안 들어도 됩니다. 해석에 대해서는. 그런데 어떤 구절은요, 번역본마다 해석이 다른 거예요. 이게 번역본마다 해석이 다른 그런 본문입니다. 어렵기 때문이거든요. 저는 아, 특별히 이 개역 성경의 번역이 저한테는, 개역 개정의 번역이 저한테는 훨씬 더 아, 설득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내가 올바른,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이렇게 돼 있지 않고요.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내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적극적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죄가 나에게 틈탈 기회가 없어요. 죄는 언제 주로 틈을 타던가요? 여러분, 죄는 한번 잘 보세요. 언제 내가 죄를 짓나? 여러분, 죄는 한가할 때 짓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죄가 아무 때나 밀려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참 멋지게 만드셨는지 인간은 절대로 한 번에 두 가지에 동시에 집중을 못합니다. 그래서 선한 일에 내가 집중하고 있을 때는 그냥 죄는 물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한가해지잖아요. 빈둥거리고 있잖아요. 내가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는 삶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스물스물 아, 죄가 기어 올라오는 것을 내 정말 내 문 앞에 지금 엎드려 있구나, 그것이 정말로 느껴지는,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죄의 욕망이 확 덮쳐오는 그런 것들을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자주 경험하세요? 여러분, 죄는 한가할 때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참 한가할 때 지붕 위를 거닐다가 어떻게 다윗 같은 사람이 그런 끔찍하고 엄청난 일을 할 수가 있나요? 여러분, 심심하면 빈둥거리면 죄의 공격이 언제나 인간에게는 찾아오게 돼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죄인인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운명입니다.
그렇게 죄의 유혹이 확 밀려 들어올 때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된다. 마음에 그 죄가 밀려올 때 그것을 적극적으로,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 마음속에 미움이 확 밀려왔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냥 아니 내가 미워하지 않아야지 이래가지고는 다스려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해야지, 이 사람을 사랑해야지. 여러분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자리로 나가야, 그래야 이 미움을 다스리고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불평불만, 이 팔찌 차고 있는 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내 속에서 불평불만이 확 솟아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거꾸로 뒤집어서 감사 제목을 적극적으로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감사의 말을 하면서, 아, 사람은 이 부정적인 것을 깊이 묵상해가지고 극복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참 긍정적인 것으로, 선한 것으로, 감사한 것으로 그것을 덮어나가면서 이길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가인은요, 아마 이 그 상황을 깊이 깊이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 소설을 썼던 것 같아요. 소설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죠? 이 아벨에 대한 이게 계속 그것만 <laughs> 생각하고 묵상하면 그게 점점 커지거든요. 아벨에 대한 증오심과 미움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아벨을 도, 돌로 쳐서 죽이는, 돌로 쳤는지 그냥 아벨을 쳐서 죽이는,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요. 아, 죽이는 아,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담의 범죄 때는 땅을 저주하셨는데 이 형제를 죽인 이 가인의 범죄에 대해서는 가인을 아, 참 오히려 저주하시는, 땅의 저주를 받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 내용을 보면 너는 농사를 해가지고는 아, 땅을, 땅에서는 이제 생계를 유지할 수 없을 거다, 그런 아, 말씀이잖아요. 그죠? 아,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 그런데 우리 이 끝에 가면 이 부분이 또 걸리는 거예요. 오늘 이 땅에서 저를 쫓아내시니 하나님을 뵙지도 못하고 이 땅 위에서 쉬지도 못하고 떠돌아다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이게 막 마음에 확 밀려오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뭐지? 아담과 하와가 첫사람들인데, 그리고 난 뒤에 아, 가인도 낳고 아벨도 낳았는데 아벨은 죽여버렸는데 자기 혼자 남았는데 도대체 세상을 다니면서 어디에서 자기를 죽일 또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말인가, 뭐 이런 생각이 찾아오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나 한 세월이 지났는지 몰라요. 이 사건이 있었는지. 그 사이에 딸도 태어나고 아들도 태어나고, 아, 그런 과정 속에 많은 사람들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뭐 그렇지 않고 또 뭐 다르게 아, 참 아, 성경의 말씀을 넘어서 해석하는 그런 분들이 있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뭐 그 질문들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을 하고 해석하든지 답이 없는 그런 아, 아, 질문이고 생각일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저한테 드는 의문은 그게 아니고 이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장면을 생각하니까 너무 황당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잖아요. 근데 그 아벨은 도, 맞아서 죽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laughs> 예배를 받으셨는데 왜 아벨은 맞아서 죽어요? 가인은 지금 동생을 쳐 죽인 사람 아니에요? 지금 죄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가인에 대해서는요, 십오 절에 보니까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일곱 갑절로 벌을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찍어주셔서 어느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다. 근데 이 죄인, 하나님께서 예배도 받지 않은 이 죄인 가인은 하나님께서 그 목숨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싶으세요? 하나님 잘 섬기고 싶습니까? 그리고요, 여러분 내일 이어지는 족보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가인의 족보에 오히려 위대해 보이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아, 이거 도대체 뭐야? 세상 방식대로 사는 게 더 잘 먹고 더 잘 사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사는데 왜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하지? 여러분, 우리아가 죽을 때 가슴이 아프지 않아요? 저는 읽으면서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이렇게 올바른 사람이, 참 반듯하게 살려는 사람이 왜 저렇게 죽어야 되지? 하나님 왜 그러세요? 이런 생각이 밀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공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성공이 다를 수 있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축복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축복이 다를 수 있다. 이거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이, 이 세상의 관점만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의 이 타락한 세상의 관점으로 계속 성경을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을 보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아, 참 아, 하나님 앞에 이 세상에서의 모든 여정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 얘야, 그것은 이런 뜻이었다 말씀해 주지 않아도 그 상황 속에서 아, 그래서 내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었구나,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바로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일생이 아니고 삼생이고요. 아, 확 이 우리 인생의 아, 정확한 대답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갖게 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요. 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요, 그 하나님을 내가 경험으로, 근데 이 경험이 신비한 일을 경험해서 경험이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나에게 응답하시는 여러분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아, 하나님 틀림없이 언약의 하나님 약속대로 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게 내 속에 들어오면요. 그러면 세상을 뛰어넘으셔야 돼요. 세상을 뛰어넘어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 아, 참 하나님을 믿어드리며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평생의 길을 아, 주님 앞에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말씀의 응답에서 잠깐 기도하고요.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나 화가 나고 마음이 답답하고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아, 참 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참 아, 온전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인생의 고난과 시련과 환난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 아, 참 목회하기가 싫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아, 주님은 아, 참 나보다 크시고 주님은 나보다 의로우시며 주님께서는 나보다 더 지혜로우시고 아, 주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아, 하나님의 경륜이 있음을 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너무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세상의 일들이 내 뜻대로 펼쳐지고 전개되지 않을 때도 하나님을 믿어드리기로 굳세게 결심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아, 내 인생에 펼쳐지는 상황에 반응하는 그런 반응적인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오히려 아, 하나님께 반응해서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반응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 앞에 반응해서 상황을 바꾸어 나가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맺으시기를 원하셨던 아, 그 결실을, 열매를 맺어가는 통로가 되는 아버지 하나님, 바로 그 삶을 저희들이 한번 살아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